이거는 컷, 컷, 컷. 예,
월마트 갔었거든요.
컷, 컷.
언박싱 해볼게요. 제가 마우이 가가지고 월마트 갔었거든요. 월마트에서 산 거 먼저. 요거 감기약으로 많이 먹는다 그래서 샀어요.
내가 감기 자주 걸리잖아.
맞아요. 저희 집에 감기 잘 걸린 사람이 있어서 사봤어요. 그 다음에 이거 Advil인데 이거 생리통약 이런 걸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약간 진통 효과,
이부프로펜.
이부프로펜 효과. 근데
근데 그게 PM 있고 막 여러 개 있던데?
맞아요. 여기 PM은 이제 밤에 약간 졸릴 수 있어가지고 저녁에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PM 사고, 나머지 여러 개 산 거는 이제 약간 선물용이나 이렇게 주변에 주려고 여러 개 샀어요. 그리고 저희 집에는 큰 사이즈로 하나 샀어요.
네.
그 다음에 요거 멜라토닌 많이 산다 그래가지고 하나 샀는데 구미로 된 거예요. 알약으로 있었으면 알약으로 샀으면 좋았을 텐데.
알약이 있었나?
근데 안 보여가지고 구미로 샀는데 알약이나 물약도 있대. 근데 한국에서는 10ml를 살 수가 없대.
처방받아야 된다.
그래서 10ml 여기서는 그냥 살 수 있어서 사봤는데 효과가 좋았다.
꿀잠 잤다.
한번 먹어봤는데 괜찮았다.
기절했다.
그 다음에 이거. 따란. 다들 사는 태닝키티. ABC 마트에서 두 개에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샀는데 하나는 제 가방에 걸었고 하나는 조카 주려고. 근데 이제 조카 주려고 하나 get했습니다. 이것도 월마트에서 산 건데 요거 바나나 보트.
맞아.
원래 100짜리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보통 65까지가 제일 높은 거였는데 이제 50으로 된 거 데일리로 샀어요.
그냥 데일리용.
저거.
저거 ABC 스토어에서 이거 월마트에서 사면 더 싸다고 했는데 우리는 여러 개 살 게 아니어가지고 이거 마카다미아 종류별로 있는 거 또 사봤는데 이거 맛있어요.
맛,
다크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 추천.
맛있더라.
요거도 ABC 마트에서 마카다미아 초코, 얘도 다크 초코로 샀어요. 왜냐면 우린 다크 초코 좋아하기 때문에 3개 샀어요. 혹시 누구 선물 줄 수도 있으니까. 이거 먼저.
코나커피 엄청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이게 요거 다크 초콜릿 flavor가 신맛이 없다 그래가지고 얘 대용량 하나는 우리 집에 데려갈 거.
고소한 맛이구나. 응.
약간 대중적이고 신맛 제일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사는 것 중에 하나라 그래서 부모님께 선물할 거 작은 용량 하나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오늘 무스비 집에 갔을 때 요거 또 그냥 나오기 싫어가지고 요거 보냉백
스몰 사이즈.
작은 사이즈로 하나.
사이즈 3개였잖아.
맞아. Small, medium, large 있었는데 가격 차이 별로 안 났어. 거의 비슷했어.
음. 한 2불씩 차이 나.
그냥 큰 사이즈 별로 필요 없어. 큰 사이즈 거는 이케아에서 잘 쓰는 게 있어서 이걸로 사봤습니다. 모양도 많았는데 왜 귀여워서 이걸로 샀어요. 요게 좀 잘 산 건지 안 산 건지 잘 모르겠지만
진짜 잘 산 거이길 바래.
앞치마 샀어요. 앞치마. 핑크색이랑 하늘색 있었는데
음.
한번 사봤습니다. 요리할 때 쓸지 모르겠지만.
입고 있어.
그 다음에 오늘 또 딘앤델루카에서 산 거 보러 갔다가
음.
갑자기 사버린 동전지갑. 미국에서 동전 쓸 일이 너무 복잡했어가지고 그 코인들 때문에 갑자기 이게 왠지 활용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와이라고 써져 있고요.
음.
그다음에 왜 내가 괜찮다고 생각했냐면 여기 이렇게 똑딱이가 이렇게 버클이 이렇게 풀어져서 아무 가방에나 이렇게 딱 걸 수 있어서.
음.
그리고 또 좋은 게 지퍼가 있다. 이렇게 이것도 있고.
그,
아무 가방이나 걸어서 여행 갈 때나 동전 이렇게 넣기, 아니면 에어팟 이런 거 넣어도 되고 이렇게 가방에 이렇게 걸어도 되고.
음.
너무 귀여워가지고 동생들이랑 다 주려고 3개 샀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 아일랜드 슬리퍼에 가서 슬리퍼 2개 샀어요. 저는 별로 안 사고 싶었는데 혼자 사기 미안했는지 사라고 해서 샀어요. <laughs> 오빠가 선물해줘 갔어가지고 그거 엄청 잘 신는데 그게 원래 물 닿으면 안 되는데 여러 번 물에 닿였더니 여기가 까맣게
아, 푹신푹신한 게 죽지 않았어? 그러니까
물을 먹으니까 이게 약간 코르크처럼 해가지고
그거 한 3년, 4년 신었어. 그래도.
근데 너무, 너무 잘 신어가지고 매년. 근데 한 번 신었는데 바로 발가락 자국 났네요.
하지만 근데 이거 여기저기 아무데나 매치가 잘 돼가지고 만족템.
어, 아니, 아니야. 눌려서 그래.
그래서 흰색으로 가죽. 전부 다 가죽인데 스웨이드가 더 발이 편할 것 같은데 가죽도 근데 착화감 나쁘지 않았어. 저는 여자 8인데 남자 7 하니까 사이즈가 잘 맞았다. 근데 잘 샀다. 또 요거 하와이 가면 다들 가는 MONI. 근데 MONI store에 나 너무 귀여운 거 너무 많았는데 다 너무 비싸. 약간 요거보다 훨씬 작은 인형이 막 $30. 거기 tax 붙고 이렇게 하면 진짜 막 4만 몇천 원?
어, 4만 얼마.
막 이렇게 하니까 살 수 도저히 아까워서 못 사겠어가지고 요 파우치 샀는데 되게 큰 사이즈. 요 스티커가 붙어있는 이유는 세일을 하기 때문. 원래 40불에 tax 붙는 건데 무려 30% 해서 심지어 작은 사이즈보다 얘가 더 쌌다.
응.
뭐 28, 9불 정도 주고 샀는데 거거익선이니까 사봤습니다. 이것도 엄마랑 동생들 주려고 4개 샀다. 하와이 올 때 내가 제일 기대했던 게 알로. 왜냐면 한국에 없기 때문. 플러스 직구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입어보고 싶었다. 이 가방이 있다는 건 300불 이상 샀기 때문. 근데 300불 금방 채우겠더라. 왜냐면 하나에 너무 비싸. 룰루레몬만큼 비싼 것 같은데. 첫 번째는 영수증 요거 헤어클립 되게 인기가 많아. 그래서 나 네이버에 봤을 때 품절이라는 얘기 많이 봤는데 많이 있었어요. 근데 두 개만 샀어요. 일단 하나는 <laughs> 디폴트 내 거. 근데 이것도 비쌌어. 하나에 34불. 너무 비싸. 거의 4만원짜리 집게핀? 이 글자 하나로. 근데 그래도 귀여워서 샀다. 그 다음에 요 탱크탑. 요 탱크탑. 너무 짧지도 않고 도톰하고 아주 편해. 내 인기템 중에 하나인 것 같았어. 이거가 근데 아주 비쌌구만.
그래?
74불. 거의 9만원?
그거 10만 원. 어, 10만 원.
그리고 사이즈를 S 정도 입는 사이즈인데 일부러 너무 여기 쪼이는 거 싫어서 M으로 샀어요.
요거 필라테스 양말. 근데 되게 도톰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요 X자로 이렇게 된 거 귀여워가지고 사봤어요. 이건 하나에 24불 이고요. 요거 그냥 기본 흰 티, 반팔 티. 근데 요것도 똑같이 이 등에 이렇게 알로 써져 있는 거. 요 알로 마크 때문에 산 건데 질은 엄청 보들보들 좋아요. 64불. 그래도 비쌌어요.
비싸네.
이 알로 글자가 뭐길래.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거는 남자 바지. 남자 바지인데 남편 거 샀어요. 그 뒤에 이렇게 편하게 잘 입을, 재질은 그냥 겨울 빼고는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은? 31 정도 되는데도 스몰 해도 허리가 낙낙했다. 끝! 이제는 에르메스랑 샤넬 해볼게요. 처음에 요거를 사러 들어갔어요. 열어볼게요. 근데 썰은 들어갔는데 셀러분이 한국인이셨다. 그래서 접시 하나 집에 놓고 싶어가지고 전 액자처럼 이렇게 하나 놓고 싶어가지고 들어갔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따란! 헉, 예쁜데 색감이 너무 안 예쁘게 나오네. 요렇게 전시가 돼 있었어요. 너무 예쁜 거야. 요런 거 접시 하나 여기에다가 액세서리 같은 거 이제 주얼리 같은 거 놔도 되고, 아니면은 요렇게 집에다 이렇게 걸게 할 수도 있는 건데 가격이
그래, 610불.
610불이었어요.
80만.
헉! 80만 원. 헉! 생각보다 더 비쌌네. 80만 원. <laughs>
네네. 근데 조금만 화려해지면 810불까지 뛰었으니까
아, 그래? 그러니까 디자인이 좀 화려하면 그러니까.
100만 원. 이거보다 더 밋밋한 게 510불이었고.
근데 뭔가 색감이 딱 에르메스 에르메스 하는 색감이라서 마음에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요걸 사러 갔는데, 요걸 보는데 이제 셀러분이 요걸 추천해 주셨다. 나는 발을 안 들이려고 했는데 그래서 봤더니 따란! 이것이었다. 그 유명한 모자이크. 따란!
엄청 구하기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재고 확인해 주셨는데 마침 디스플레이 된 거 하나랑 재고 하나 더 있어서 쌍으로 살 수 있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.
커피잔도 유명한 것 같긴 하던데 머그로 했습니다.
ITP가 안 돼 있더만. 그치.
맞아. 커피잔 아예 DP도 없었어.
영롱. 요렇게 세트로 두 개 샀습니다. 이게 총 다 해가지고 얼마 정도였지? 샤넬에서 두 가지, 요거랑 요거. 처음에는 요거 때문에 들어갔습니다. 맞죠? 요거 때문에 들어갔는데 선글라스 누빔 케이스로 돼 있는 따란. 선글라스 진짜 많이 써봤잖아 그날.
어, 맞아.
근데 요 디자인으로 골랐다. 따란. 기본 마크에 요렇게 있는데 여기 키포인트는 요렇게 보이려나? 샤넬 글자. 근데 좀 튀어서 좀 고민했는데 생각보다 튀지도 않고 무난하니 심플해서 괜찮았다.
생각보다,
요렇게. 그리고 내가 지금 들고 있는 디자인이랑 약간 다른 모양이어서 마음에 들었다. 요렇게.
잘 어울려.
요렇게. 이렇게 했습니다. 케이스가 진짜 예쁘네.
스위스가 더 이쁘다.
그 다음에 이건 진짜 귀한 거라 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. 안 살 수가 없어서 샀다. 뜯어볼게요. 무엇이냐면 짜란! 너무 예뻐. 이거 진짜 유명한 숄인데 펼쳐볼게요. 약간 두께가 휘뚜루마뚜루 진짜 아무데나 하기 딱 좋은 요렇게. 이렇게.
어, 이쁘다.
괜찮아요? 이게 약간 근데 진짜 여름에 해도 되고 겨울에 해도 되고 사계절 다 가능한 거. 그래도 나는 이거 절대 후회 안 할 것 같아. 이거 완전 초평생템.
내가 샤넬이다.
요렇게 이렇게.
와.
이렇게 마크 있는 거 하나 갖고 싶었었기 때문에 만족.
만족.
요새 목도리 진짜 근데 너무 많이 올랐어 가격이.
만족. 어, 잘 됐네.
그래도 <gasps> 이제 열심히 하고 다녀야지.
이번 겨울 엄청 춥대.
아무튼 잘하고 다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.
이렇게 해서 언박싱 끝! 하와이 여행 좋았다.